영양 생화학을 다시 열게요. 열었습니다. 자, 앞쪽 부분은 설명을 했으니까 건너뛰겠습니다. 자, 2019년 20년 21년 출제 문항 수를 지금 나타낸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개요 부분이 있고 탄수화물 영양, 탄수화물, 대사. 자, 결국에는 탄수화물, 꾸준히 다섯, 여섯 문항 나옵니다. 그 다음에 지질, 영양, 지질, 대사. 마찬가지. 거의 네 문제에서 다섯 문항. 그 다음에 단백질, 아, 아미노산 및 단백질, 대사가 지금 가장 많은 문제를 지금 3년 동안 또 거의 여섯 일곱 문제로 가장 많이 출제됐습니다. 그다음 단백질 영양까지 합하면은 이와 같이 탄수화물, 지질, 단백질. 자 이것이 거의 주류 한50% 정도 차지합니다. 그다음 에너지 대사, 지용성 비타민, 수용성 비타민, 바이타민, 비타민도 적은 문항이 아닙니다. 그다음 무기질 마찬가지, 수분은 거의 한 문항 정도이니까 개요하고, 결국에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 바이타민, 미네랄, 자, 이런 것들, 에너지 대사도 마찬가지 두세 문항 계속 축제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소홀히 할 수가 없겠다. 자, 그 말입니다. 그냥 어느 항, 어느 항을 무조건 배제하고 나가겠다. 이거는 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준비를 위해서도. 여기에 이제 문항수를 45회 작년 12월 문항수입니다. 보시면은 제일 많은 문항이 여기에 탄수화물 대사 6문항, 지질 대사 5문항, 아미노산 단백질 대사 6문항, 다음 생애주기 영양학에서는 임신 수유기 영양 여섯 문항, 성인 노인기 영양 모세 뭐 문항, 영유아기 영양 모세 뭐 문항, 이런 식으로 문항이 출제되었다. 영양학 생화학이 4 6여 문항, 생애주기 영양학이 1 4 문항. 45대15 이렇게 일반적으로 출제를 하는데, 출제하다 보면은, 이 생애주기 영양학에서 출제했는데, 실제로는 영양학 생황 문제가 되어버릴 수도 있고, 그래요. 자 그러니까, 크게, 그 부분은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느 부분이 지금 많이 출제되고 있는, 자 이런 것들은 특별히, 좀더 신경을 써주면 좋겠다. 아시겠어요? 써주면 좋겠다. 그 다음 생애주기, 마찬가지. 자, 여기 가장 거의 뭐몇년 동안 이렇게 해도 비슷합니다. 자, 왜 이렇게 비슷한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특별히 확 이렇게 변화를 줄수 있는 그런 게 아니고, 아니고 문제 은행식으로 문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문제를 꺼집어내어 가지고 문제 다듬어 가지고 좋은 문제를 만들어 내야 돼요. 그러니까 문제 은행에 그 뱅크에 들어가 있는 문제 이외의 다른 문제를 출제를 못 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되죠? 자, 그다음 작년에 영양학 및 생화학에 문제 출제된는것 키워드로 한번 볼게요. 자, 영양 섭취 기준이 문제가 나왔습니다. 상한 섭취량에 대해서. 그 다음, 탄수화물 흡수 관련해서 인슐린 비의존적인 과당에 대한 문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생리 기능의 DNA, RNA에 관한 문제 그 다음에 영양 문제, 식이섬유 문제 어, 혐기적 해당 과정, 그 다음에 TCA 사이클, 뭐 인슐린 관련 문제 젖산 그 코리 회로에 대한 문제, 당 신생 문제 글루카곤 관련 문제, LDL, 아이코사노이드 문제 필수 지방산에 관한 문제, 최장 효소 분비 자극 호르몬 그다음 카이로 마이크론 분의 효소 및 생성, 지방산 베타 산화에 대한 문제, 그다음 콜레스테롤로부터 합성되는 물질이 무엇인지에 대한 문제, 그다음 질소 평형 상태에 대한 문제, 질소 평형 상태, 그다음에 동물성 단백질 과잉 섭취 시에 칼슘 손실에 대한 문제, 그다음 에 영유아 필수 아미노산에 대한 문제. 글루탐산의 탈아미노 반응 후 TCA 회로로 어디로 들어가느냐. 그다음 암모니아 처리에 대한 문제. 그다음에 배설 요소 회로 카바모일 인산에 대한 문제. 메신저 RNA 기능이 뭔지에 대한 문제. 기초 대사량 호흡 계수에 대한 문제. 베르니케 코르샤코프 증후군과 관련된 티아민에 대한 문제. 지용성 바이타민 특성, 바이타민 D, 바이타민 B와 조효소 관계, 바이타민 K 결핍으로 나타나는 어떤 현상, 나이아신 콜린에 대한 문제, 바이타민 C 과다 섭취 시 신장의 결석 과한 문제, 그 다음에 콩팥질환 환자의 포타슘 영양, 그다음 칼슘 흡수 방해를 하는 인에 대한 문제, 그다음 영양소 섭취 기준에 대해서 소디움에 대한, 나트륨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철, 갑상샘 기능 요도와 관련된 문제. 바이타민 a 와 징크, 아연, 결핍, 면역 기능 저하에 관계된 문제. 그 다음에 체수분평형조절 관여 호르몬, 항인요 호르몬에 대한 문제. 자, 이런 문제들이, 문제들이 출제되었습니다. 결코 문제 여러분 보셨습니까? 문제 못 봤으면 나중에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결론적으로 우리가 연도별 합격률이 굉장히 상승되고 있었습니다. 3년 정도 우리가 전년 대비 한5% 증가했고요. 자, 이거는 2020년, 그러니까 2020년, 2021년, 2년 동안 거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대면 수업이 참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합격률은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공부를 열심히해서 했다라고 하기는 조금 힘들어요. 자 영양사가 타 국가 시험 합격률과 비교할 때 전반적인 합격률을 더 상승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다음 항목별 출제 문제 수에는 3년 봤지만은 3년 차니아 그 거저껏 봐도 거의 큰 변화는 없습니다. 다섯 번째. 자, 항목별 출제에 맞춰 준비하되. 자, 대사 부분은 기본적으로 확실히 이해를 해 주면은 좋겠다. 왜냐하면 이 부분만 대사 부분만 이해가 되면요. 다른 거는 거의 참 이해가 거의 대부분 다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자, 국가, 영양사 국가 시험을, 국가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한 3년 동안 우리가 문제 이렇게 봤습니다. 그럼 뭐, 어떤 부분을 준비를 해야 될지 스스로 한번 좀 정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